요즘 때가 어느 때인데 밥만 먹고 사나?
내가 이겼지?
안 그런가? 삼요정 담배 피던 시절에야 밥이 보약이네 했었지. 요즘이 어느 때인가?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몸에 좋다고 닥치는 대로 먹는 것이야말로 병을 부르는 지름길이네. 이상한 걸 먹어대니 사람들이 더 골골거리는 거라네. 제대로 된 처방을 받아 제대로 된 약을 써야지. 몸이 허할 때는 그늘버섯을 달인 박하수가 최고라네. 게다가 탕약을 달일 때 향초를 넣으면 원기 회복에는 그만이지. 표정이 왜 그러나? 허허, 내 말을 못 믿겠다면 직접 한번 확인해보게. 저기 수련 계곡 안쪽 개구리 호수에 가보면 학자 헛똑똑님이 계실 거네. 듣기로는 운국에서 알아주는 학자라 하시니 약이 최고인지 밥이 최고인지 판가름 해주실 걸세. 그분에게 직접 한번 물어보게나. 아마 약이 최고다 얘기해 주실 거네. <laughs> 맞다. 빈손으로 가면 예의 없다 뭐라 하실 게 분명하니 수련 계곡 길목에 있는 그늘버섯의 갓과 향초를 좀 구해다 전해주게. 그런 높은 학문을 지니신 학자분께 염치도 없이 질문하는 건 좀 그렇지 않은가. 자자, 어서 그것들을 구해서 가 여쭈어보게나. 밥보다는 좋은 약이 최고지. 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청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이로구나. 응? 자네는 누구인가? 오, 이것은 비싼 가격에 거래된다는. 뭐 가져온 성의가 있으니 내 받겠네만. 그래, 나에게 무슨 볼일인가? 허허, 약과 밥 중에 뭐가 더 사람에게 우선시 돼야 하는지 묻고 싶은 게로군. 이런 좋은 물건을 주었으니 자네에게만 친히 말해주겠네. 사실 밥이나 약이나 다 필요 없다네. 세상 살아간 데 있어서 이것만 있으면 안 될 게 없지. 그게 뭔지 아는가? 아직 인생의 진리를 못 깨우쳤구만. 뭐긴 뭐겠는가? 돈이지. 돈이 있으면 약도 사고 밥도 사고 인생까지 살 수 있는 게 돈이라네. 내 오랫동안 학문을 닦고 학자로 인정을 받았지만 그게 뭐가 중요한가? 돈이 없어 이렇게 거처도 없이 떠돌기를 하고 있으니 원. 그러니 내 인생 선배로서 말해주지. 돈이 최고라네. 돈이 있어야 인생도 있는 것. 돈부터 벌게나. 알겠나? 위급할 때일수록 돈이 제일이지. 안 그런가?